오늘 관계 19번째 시간으로 좋은 관계를 만드는 기다림의 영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또 외우는 그런 말씀이고요. 노래로도 그렇게 불렀던 말씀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사실 이와 같은 그 찬양의 가사를 가지고 교회 표어를 정했습니다. 보시다시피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자라고 정했습니다. 교회를 개척해서 첫 해에 2019년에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 되게 하소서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그 삶을 가지고 그렇게 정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해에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이 새 일을 행할 것을 기대했습니다. 주님이 정말 새 일을 행하셨습니다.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새 일을 살아보지 않았던 그러한 마스크 쓰고 사는 인생들을 한번 경험해 보았습니다. 2021년에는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표어를 정했습니다. 창세기 12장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우리에게 소원이 있었습니다. 임신하지 못했던 두 가정을 위해서 교회의 표어를 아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온 교회가 기도하며 그렇게 왔습니다. 2022년이 되었습니다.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시작했습니다. 부흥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영혼 구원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믿음에 든든히 서기를 여전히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또 여전히 가정의 임신과 또 아픈 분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소망과 기대가 있기 때문에 기대합니다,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제목들을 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기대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보다 정말 힘든 것이 있더라고요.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흔들려도 안 됩니다. 꿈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변함없이 처음 먹었던 그 마음을 가지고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아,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구나. 믿음이 없으면 기다릴 수 없습니다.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실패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내 중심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에 대한 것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보다는 나의 때에 하나님이 맞춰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내용도 내 중심으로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조급함이 있습니다. 바르게 제대로 가려고 하지 않고 급하게 가려고 합니다. 빨리 성장해서 쓰임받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르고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빠름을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름을 원하시고 우리는 빠름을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차이에서 항상 갈등과 저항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입니다. 몇몇 목사님들이 저에게 신학을 하라고 권하셨습니다. 네, 신학 공부하는 것 자체는 좋아합니다. 거기에는 별 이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목사가 되고 목회자가 된다고 하는 것에는 많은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 부담 중에 하나는 저의 성격입니다. 제가 조급함이 있거든요. 저는 사실 농사 짓는 분들을 참 존경합니다. 농사는 기다림과의 싸움 아닙니까? 같은 땅에 삽모작을 할 수 없습니다. 한 번, 1년에 한 번 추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기다림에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조바심을 견디지 못해서 사실은 목회자의 길, 이런 것은 저는 저의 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남들이 권할 때는 안 하다가 이제서야 목회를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을 바꾸시기보다 나를 바꾸시려고 목사를 만들었구나, 목회자를 만들었구나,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지냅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성숙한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묵묵히 기다리셨습니다. 인간으로 이 땅에 옷을 입고 오셨지만 30년 동안을 기다리셨습니다. 처음 사역을 기다렸고 십자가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방주를 짓도록 계시받았습니다. 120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노아가 방주를 건축하는 동안 사람들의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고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다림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었지만 내보내야 하는 그러한 아픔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을 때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야곱도 오랫동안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아내를 얻기 위하여 기다렸고 고향 땅에 돌아오기 위해서 기다렸습니다. 베델에서 서원할 때는 금방 돌아올 것 같았는데 주님께서는 야곱을 훈련시킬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길 때까지, 그래서 가장 강한 힘줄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주님은 야곱을 훈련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가기까지 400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주님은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숫자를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많이 그렇게 성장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두 주면 보름이면 건너갈 그 길을 40년을 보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몸과 마음이 애굽에서 있었던 그 모든 노예 근성을 버릴 때까지 그들에게 훈련의 시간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고향으로 돌아와 성전을 건축하기까지 70년이라는 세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했습니다. 구약성경 말라기를 끝으로 마태복음이 나오기까지 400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전파될 때까지 수많은 시간이 필요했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기다림은 무작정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소망이며 약속에 근거한 기다림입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우리는 기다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을 영성이다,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영성에서 기다림이란 자신의 뜻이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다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더디게 오시는 것 같지만 정확하게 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산에는 조금도 오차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안 변하는 것 같아서 관계도 다 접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여전히 다가오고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남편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날이 분명히 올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자녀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실망하지 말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마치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다른 길로 갔던 그 요나를 삼킨 물고기가 어느 날 해안가에 그 요나를 토해내듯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내가 기도하던 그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혹독한 고난의 터널을 지나서 욥은 갑절에 복을 받았습니다. 요셉을 가둔 그 감옥문도 영원히 요셉을 가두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시간이 되었더니 급하고 강하게 감옥문이 열리고 애굽의 총리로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매사에 조급해지기 쉬운 이때에 우리가 닮아가야 할 영성, 바로 기다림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그들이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여백이 되는 것입니다. 농부는 씨를 뿌립니다. 싹이 난다고, 그 싹이 이쁘다고 농부가 계속 그 싹을 손으로 만지작거리지 않습니다. 그저 옆에서 지켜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관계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인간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다림의 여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변하게 하지 못합니다. 다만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그 자리를 그들에게 내어주고 우리는 지켜볼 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clears throat> 사랑은 오래 참고 오래 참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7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 무엇입니까? 기다림이 아닙니까? 참아야 합니다. 인내가 그 오래 참음이 성령의 열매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참아주는 것, 그것이 곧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떨쳐버리고 싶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주님이라고 그런 날이 없었겠습니까? 십자가에서 고난당할 때 무엇인가 보여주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구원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참으셨기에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그 참음이 사랑입니다. 오늘 조급해지는 이 세상 가운데, 빠름을 추구하는 세상 가운데 바름을 추구하고 그렇게 기다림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부족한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목회자들이 또 사역하는 부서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 우리 가운데 기다림의 그 시간을 지나갈 때 하나님이 정말 잘했다 칭찬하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허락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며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한번 조용히 좀 기도했으면 좋겠네요. 주여 크게 안 불러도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참지 못해 어그러뜨린 관계는 없는가? 회개하는 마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제목으로 조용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